어, 들어봐.
10시 반에 이제 내전이 끝나고 나서 게임 설치하려고 일단 게임
어,
어.
구매부터 하고 설치하려고 보니까 용량이 27기가인 거예요.
어.
<gasps> 세상에 나 아니 미친 용량이 왜 이렇게 많아?
어?
해가지고 저한테 남아있는 용량 보니까 26기가인 거예요.
응.
어.
게임 5개를 삭제했어요.
아니 근데 님 바보예요? 그러면은 녹화 어떻게 하려고? 녹화는 뭐 어디 공짜로 용량 줘?
아, 녹화는 다른 데 해요.
응? 아니 그런 기술이 있다고 님한테?
그게 무슨 말이지?
아.
그 뭐더라? SSD인가? 아무튼 무슨 뭐 카드 같은 거 해가지고 local drive D, E.
아니 야 SSD가 씨 저장 공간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가? <laughs> 다른 건가?
아니 나는 아예 못 뭔가.
카드인 줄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외장하드 그걸로 쓴다고?
아, 외장 하드인가? 무슨 카드 같은 거 꽂아놨는데? 아, 나 뭔지 몰라.
응.
뭐야, 호칭이 뭐지? 나 뭐 샀어.
아니 그러니까 왜 게임을
USB 샀어? USB?
USB 말고.
저장할 공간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게임 저장은 C에다가 하고 녹화 영상은 D에다가 함.
아니 그러니까 왜
아.
이해했죠?
게임을 용량이 없으면 거기 하면 되잖아 뒤에. 그래서 했다는 거지?
어? 어, 맞네. 게임 용량을 D에다가 하면 되는구나.
아니 아씨.
와, 형이 지금 깨달음을 줬어요.
어, 맞네.
어, 나 지금 사람 하나 개명시킨 건가?
지금 원숭이한테 불을 보여준 겁니다.
어. 아 이게 불이야. 너 학력 위조지. 너 이과 아니지. 아니 씨발 이과들 그냥 치킨 튀겨라.
저 이과 맞아요. 저 수학 1등급이었다고.
야 수학 1등급 이러면은 이과 망할 만하다.
어?
야 그냥 이과들 치킨 튀기는 게 낫다 내가 볼 때. 이게 1등급이래.
그게 무슨 말이지?
와, 야 치킨이나 튀겨라.
나, 나 자존감 상승했어.
이과들 이거 망한 이유가 있네. 이렇게 하는데 야한테 1등급 밀린 사람들은 거의 그냥 치킨 튀기는 게 낫다 내가 볼 때.
아니, 그래서 제가 꽂은 그 드라이브 D 카드는 뭔 거예요? <laughs> 명칭이 뭐예요?
그럼 SSD잖아. 너 SSD 살지 말지 고민했었잖아.
아, 그래, 내가 SSD라 했잖음. 그게 SSD 아님? 맞게 말했네.
아니 그러니까 야 송아 들어봐. 네가 원룸에 살고 있어.
<laughs>
근데 원룸에 공간이 없다고 맨날 막 염병을 떨어.
응.
근데 네가 돈이 생겨갖고 어느 날 아파트를 하나 샀어. 이쁘고 막 대리석 바닥 깔려 있고 되게 비싼 아파트를 샀어.
오.
근데 네가 택배 올 때마다 거기 계속 보내고 있어. 그냥 병신이야 이거는.
<laughs>
<laughs> 내가 욕해서 게임 들어가서 욕해야 되는데 지금 미리해서 좀 미안한데, 아, 미안하지도 않아 솔직히 말하면. 개짜증나네. 왜 비싼 아파트 사갖고 걷다가 자꾸 택배를 쳐보내?
어, 왔어?
응.
맞는 게 그럼
그 보여?
뭐가 어두운데 미래가?
어, <laughs> 잘 보이나 보네.
아니
응.
그것도 맞다.
저런.
눈앞이 시커매.
아, 좀 뭐 먹으면 갈까? 배고픈데.
응.
저는 이미 바스크 치즈케이크 먹고 있습니다.
와, 뭐임 그게?
저도 모르는데 추천해가지고 시켜봤는데 맛있네요. 그냥 치즈케이크인데 윗면을 약간 불에 구운 맛?
와, 진짜 바삭해서 바스크임?
아, 바삭하진 않고 그냥 위에는 치즈 구운 치즈가 있고 아래는 치즈케이크 있고 그런 맛이에요.
네? 대박이다.
근데 맛있네.
이 완전 미식가네. 그런 거 먹고 다니네.
아니 저도 몰랐는데 추천해가지고
이야, 씨.
아, 술 가져와야 되는데.
오늘 쉬는 날인데. 아 이건 술 먹고 해도 돼.
이 정도면.
어차피 이건 개인 피지컬이 딸리면은 본인이 귀신을 보기 때문에
응?
어? 아, 여러분 오늘 파스모포비아 너무 재밌었고 저는 이만 방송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똥바.
안 돼.
아, 왜?
지금 이거 누구 때문에 모여가지고 이거 하고 있는데.
좋아랑.
어?
뒤진다 너 진짜.
하랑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니? 어? <laughs> 마이크 껐는데.
야, 이것도 지갑으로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러게 왜 이렇게 늦었음?
아, 죄송합니다.
11시 5분인데 지금.
너무 늦게 와버려서 전 그러면 반성하는 의미로
치킨 한 마리 쏘죠?
근데 우리 저기 죄송하다로 안 끝나는 거 알면서 개뻔뻔하게 나오네?
방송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수고. 어, 반포자이야.
어, 반골데이.
안푸자이 능력 돼? 내놔 그럼 씨.
그러면 나 동탄 롯데캐슬 좀.
<laughs> 아.
근데 나는 룸메 옆집.
<laughs> 어, 좋은데요?
응, 그니까.
이제 이거 플레이 누르면 돼요?
어, 들어갈까?
아니요.
<laughs>
저희 그냥 오늘 노가리나 까죠?
근데 나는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평가가 너무 좋더라.
그러니까 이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류 게임의 압도적 긍정적은.
평가가 좋다고 좋은 게임이 아니야.
아니 근데 압경은 솔직히 좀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공포 게임들과는 좀 격이 다른 궤를 달리하는 게임인데
와, 그 잘하네. 그러니까 뭔가 좀 신선할 것 같아서.
무섭다기보단 그러니까 공포 게임들이 약간 그런 거잖아요. 주인공이 딱 일부러 막 귀신 들린 집 가가지고 뜬금없이 퍼즐 풀고 열쇠 찾고 문 열고 귀신 피하고 스토리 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퍼즐 요소.
이건 그러지 않다는 거죠.
에.
클리셰. 와, 뭘까 도대체. 아니 그 댓글 중에 클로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보고 거기서 좀 꽂혔음.
아, 아, 맞네.
어어어. 그냥 결이 좀 그 리뷰에 있더라고 그게. 그래서 오 이거는 그냥 재미가 있는 건가 보다.
우리 아이 영양 강식.
나 너무 무서워서 중간에 기절하면 어떡해?
근데 요새 공겜도 많이 하면서 쿠팡에서 기저귀 몇 개 사놔.
<laughs> 아이, 미친.
난 공겜할 때마다 그러고 있어.
<laughs> 아니, 기저귀를 왜.
난 나이트, 난 나이트로 쓰고 있어.
아니, 벌써 요실금 올 나이라고? 님 괜찮?
어?
난 나이트야.
나 벌써 무서워.
아이, 그늘갑은 아주 그냥.
아, 그러면은 다른 공포 게임이랑 비교해서 이 게임의 공포도를 나한테 설명해봐.
아니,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 그, 다른 공포 게임은 주인공이 뜬금없이 귀신의 집 가가지고, 개 뜬금없는 퍼즐 풀고, 굳이 잠긴 문을 열쇠를 찾아가지고 열고, 귀신 피하고, 이상한 스토리 보고, 이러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일단 우리가 귀신 들린 집으로 가.
아씨, 똑같잖아 그러면!
아, 근데
어.
쓸데없이 가는 거 똑같잖아!
하고
잠긴 문을 위해서 엉뚱한 퍼즐을 풀 필요가 없다 이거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laughs> 간다는 소리. 걔네는 구실이라도 있지.
자, 여러분들 J를 눌러보실까요?
헤이.
자,
인물 일정.
어.
J를 눌러서.